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를 언제나 강한 손으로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은혜의 품 가운데 우리를 품어주시고 쉼과 단잠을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주 안에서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계셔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약성경 출애굽기 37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증거궤의 가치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증거궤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10절부터 16절까지는 이제 상과 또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이제 증거궤가 뭘까요? 이제 그 나무로 만든 상자이지만 그 안에 이제 이 율법이 적힌 돌판이 담겨 있음으로써 새로운 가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증거궤를 만드는데 좀 특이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금으로 나무를 싼다는 거예요. 금으로. 거기에 보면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만들었으며. 그러니까 원래 틀은 뭘로 만드냐? 조각목으로 만든다. 1절에 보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든다. 사각으로 된 그런 궤를 만드는 거예요. 상자, 택배 상자 같이 그런 상자를 만든다. 그런데 무엇으로? 재료를 뭘로 썼어요? 조각목, 나무로서. 그렇게 막 좋은 나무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나무로 무슨 상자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크기가 어떻게 되냐? 우리 센치로 지금 말하면 가로가 한 120cm, 세로가 68cm, 높이가 68cm. 그러니까 막 적은 것도 아니고 아주 큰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 상자예요. 여러분 나무 상자 본 적이 있죠? 요즘도 이제 뭐 그 나무로 그 무슨 제주도 같은 경우도 무슨 생선 상자 하기도 하고, 과거에는 귤 상자도 나무로 이렇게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요즘은 뭐 그렇게 하지 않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나무로 만들어서 특이한 건 뭐냐면 그 나무로 만든 상자를 어떻게 했냐? 순금으로 다 감쌌어요. 거기 보면 2절에서도 순금으로 안팎을 쌌다 그래요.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무엇으로 싸고요? 금으로 싸고. 그래서 이 나무인데 금으로 다 싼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그러다 보면은 볼 때는 이제 무엇밖에 안 보여요? 나무는 가려지고 순금만 보이는 거죠. 순금으로만 다 가려졌어요. 근데 이제 이것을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러니까 나무가 비싸요? 금이 비싸요? 금이 훨씬 비싸죠. 훨씬 더 값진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렇게 나무는 크게 가치 있는 건 아닌데 그런 것을 아주 값진 것으로 감싼 거죠. 이것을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마치 우리의 어떤 그 죄인됨 그리고 연약함, 그러한 존재인 우리를 순금과 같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새로운 가치가 된 것이죠. 나무만 있다면 그건 썩고 부패되고 부러지고 연약하고 별로 그렇게 누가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런데 거기에 이제 순금이 감쌈으로써 새로운 가치가 되죠. 귀한 존재가 되고 썩지 않고 그 이제 항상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마치 그 조각목을 금으로 감싼 것처럼 조각목과 같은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보혈로 감쌈으로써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영원한 생명, 영생을 갖게 하는 존재로 새롭게 하셨다. 바로 예수님의 그 성육신의 그 마음이 느껴져요. 곧 그 볼품없는 조각목과 같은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가치 있는 존재로, 새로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 또 이제 조각목의 그런 만드는 방법이 매우 특이한 반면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 증거궤의 용도가 특별하다. 곧 이제 이 증거궤는 무엇입니까? 거기에는 뭘 담아요? 이제 이 증거궤 안에, 이 안에 첫째는 돌판을 담아요. 근데 무슨 돌판? 고기 구워 먹는 돌판이 아니고 무슨 돌판을 담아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써준 그 십계명이 적힌, 율법이 적힌 그 두 돌판을 보관하는 장소가, 넣어놓는 장소가 어디예요? 바로 이 증거궤예요. 그래서 이 궤를 이 증거판을 넣어놓기 때문에 증거궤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증거궤 안에는 그 아론의 지팡이와 그리고 또 항아리를 하나 넣어놓는데 그 항아리 안에는 뭘 담아요? 만나, 만나, 만나. 그래서 만나 항아리. 그래서 그곳에 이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와 은혜의 상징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담겨 있는 것이죠. 곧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증거예요. 두 돌판이 담겨 있다는 것은. 곧 그래서 이 어떤 금이 아무리 가치 있어도 그 어떤 그 나무의 조각목의 가치, 금의 가치, 그 정도 가치가 아니라 거기에 두 돌판이 담김으로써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임재하심으로써 주는 그 가치는 다른, 예를 들어서 다른 상자, 순금으로만 만든 상자도 만들 수 있죠. 그러나 지금 이 증거궤가 특별한 건 뭐예요? 그것이 어떤 목적으로, 어떤 용도로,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가 가치를 다르게 하는 것이죠. 증거궤가 담기기 전까지는 그 가치는 뭐예요? 나무가 어떤 재질이냐, 얼마나 좋은 나무냐, 그 다음에 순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느냐, 얼마나 예쁘게 만들어졌느냐, 이런 가치가 큰 거죠. 그러나 증거궤가 거기가 담기면 그 가치는 순금의 가치냐 나무의 가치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곧 그곳에 말씀이 있음으로써 가치가 전혀 다른 가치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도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얼마나 지식이 있느냐, 얼마나 지혜롭냐, 얼마나 운동을 잘하냐, 얼마나 건강하냐, 그런 것도 그 사람의 가치죠. 얼마나 꿈이 있느냐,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 인간관계가 얼마나 좋느냐, 이런 것도 순금이냐, 뭐 그냥 금이 좀 섞인 거냐 하는 것처럼 그 사람의 가치를 빛내는 거예요. 그런데 진정한 가치, 완전 질적 변화를 주는 가치는 뭐예요? 그 마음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 증거궤 안에 이 증거판이 담김으로써 전혀 다른 가치가 되듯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담기면, 하나님의 목적이 담기면 전혀 새로운 가치의 사람이 된다. 전혀 다른 용도의 사람이 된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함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죄가 씻겨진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담기는 사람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이 담기는 사람이요, 축복을 흘러 넘치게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복의 사람이 돼요. 전혀 다른 가치의 사람이 돼요. 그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누가 계시냐? 그거에 따라 가치가 다른 거예요. 우리 가치가 피부가 얼마나 좋느냐, 얼마나 건강하냐, 근육질이냐, 몸짱이냐, 그 가치가 있죠. 그러나 진정한 가치는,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마음에 누가 주인이냐, 누가 다스리냐, 말씀이 그 안에 있느냐. 바로 나무 상자, 금, 순금 상자 그 가치가 아니라 증거궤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가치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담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때 바로 새로운 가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마음의 왕좌에 앉아 계실까요? 주인이 되실까요? 그럼으로써 여러분의 가치가 새로운 가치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곧 이제 그 증거궤가 그 안에 증거판을 담고 있는 것처럼 만나를 담고 있는 것 뭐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담고 있는 거예요. 바로 지팡이를 담고 있음으로써 인도자 되신 하나님을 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는 것처럼 바로 오늘 또 우리 안에 그 믿음을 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담고 말씀의 목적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나를 내린 것처럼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또 인도하시리라 그 믿음을 갖고 두려움이 아니라 염려가 아니라 기쁨으로 기대함으로 오늘 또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고 순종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 아침을 베풀어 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증거궤의 가치에 대하여 생각하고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나무로 만든 상자를 금으로 감쌈으로써 썩지 않는 존재로 바꾸신 것처럼 하나님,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의 보혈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감쌈으로써 영생을 주시고 새로운 가치가 된 것을 깨닫습니다. 또한 증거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존재함으로 금의 가치가 아니라 영원한 가치가 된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목적을 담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을 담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 새로운 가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써 그 믿음으로 오늘 또 말씀을 품고 순종하며 약속을 믿음으로 따라가며 기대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건강이 좋지 못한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사 하나님 전능하신 손길로 만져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암을 녹여주시고 건강한 세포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디스크를 고쳐 주시옵소서. 연약한 부분을 강건하게 하시고 손상된 부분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전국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수고하며 애쓰는 여러 하나님 그 담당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또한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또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무엇보다 진정한 백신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근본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제주 땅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사람들의 가슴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470여 개의 교회들 이 코로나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 순결하며 더 믿음으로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금요 겟세마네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와 마음이 모아지게 하여 주시고 뜻이 모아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뜨거운 기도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함께한 성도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을 올려드릴 때 약속하신 대로 신실한 음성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악한 것을 막아 주시옵소서. 더러운 것들을 치워 주시옵소서. 해외의 육지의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사 강한 손 펴신 팔로 붙잡아 주시고 오고 가는 모든 소식마다 복된 소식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새로운 가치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